이제 끝났다.
응.
잠시만. 이걸 잡아.
하나, 둘, 자, 운동하기. 둘, 둘,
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, 다, 다 잡아라. 다 따붙어.
응?
형아 줘라. 형아 갖다 줘라. 하나, 둘,
어,
둘, 둘, 셋, 넷.
어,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하다.
아,
아우 시원해. 어, 여기가 여기가 막.
이게 이거 해라.
어,
많이 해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하나, 하나 펴놔봐. 응. 저한테 터질래.
저거를 왜 터져?
응.
터지나?
형아 줘라.
형아야 주라.
이라 훨씬 시원하네. 다리가.
맞지?
어, 시원하지.
정아 먹어.
저 한 개, 저 진짜 하나 구불러 갔다.
어디?
야 봐라. 형아 하는 거 봐라.
형아야 안아줘. 형아야 안아줘.
형아, 형아 줘, 형아야.
형아야. 응, 형아야, 형아야.
형아야.
응, 형아야 안아줘.
형아. 형아야 줘라. 형아야. 형아 입 비워 줘라. 형아야. 형아야 줘, 형아야.
응. 아.
형아야 줘라. 형아야.
또, 또, 또 형아야 또 얼굴도 같이 먹.
아, 맛있다. 형아 좋아. 형아야. 응, 형아 좋아.
응, 형아야 하나 줘. 형아야.
형아야.
형아, 줘라.
아들 다 키워 놔놓으면 또 요런 아들 그래 이쁘다 카대.
음,
엄마도, 엄마는 근데 안 좋아했잖아.
누구?
엄마는 애 안 좋아하잖아.
어, 내 아들 입고부터.
이뻐, 이쁘나.
응, 내 아들 입고부터.
음. 야들 없었을 때에는 별로
안 귀여, 안 귀여웠다. 하나도 안 귀여웠다, 아들.
요런 애들도 말 못하는 애들.
응, 응.
음. 깐난쟁이는.
아, 깐난쟁이고 뭐고 안 이뻐했다, 아들.
음,
내 아들 입고부터는 이제 그런 아들 보면 이쁘지.
이쁘고.
막 자꾸 땅에 들어박아서 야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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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엄청난 콩콩 굽더만 물 빨아먹는다, 좋는 거.
음. 좋아.
포도 같은 물별이 이름 뭐한다.
음.
털어야 됐다.
하얀색이라 가지고.
그 빨거 어디 갔노? 빨고 이거 깔아놔야 되겠다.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그래. 자, 아이고, 비켜보자. 그, 그 깔아놔라. 아, 어디 갔노? 터주는 거 아이가 또. 여기다 이거 깔면 되겠네. 장마 끝날 때 그저 깔아라.
음, 음. 냄새.
어? 냄새는? 뭐 냄새가?
음, 냄새.
이런 이런 냄새, 이런 냄새 난다. 자, 요왔나 이제. 형아 줘라. 형아 줘라. 응? 깔고 안 깼다. 어디 갔노? 응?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아, 이제 핸드폰 시간 끝났다.
고맙습니다.